세계는 거의 200개의 나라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다 세어봤어요. 그리고 한 나라 한 나라가 독특하죠? 몇몇 나라엔 전설적인 운동선수가 있습니다. 다른 곳은 살지 않는 동물이 있는 나라도 있죠. 어떤 도시는 지리적 위치가 특이합니다. 그리고 어떤 곳에서는 1,500가지 종류의 빵을 즐길 수 있고요. 눈이 번쩍 뜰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눈을 감으세요. 아, 영상을 보시려면 눈을 떠야겠네요. 네, 훨씬 낫네요. 수력 발전은 스리랑카에서 사용되는 전력의 50% 이상을 차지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비록 지금은 20% 정도지만 여전히 꽤 높은 비율이죠. 이 수력 발전은 폭포, 강, 그리고 스리랑카의 풍부한 강수량 덕분입니다. 국제적으로 판매되는 향신료의 75%는 인도에서 생산됩니다. 때문에 인도는 세계에서 향신료 생산의 선두주자로 손꼽히죠. 180종류의 향신료를 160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FIFA 월드컵에서 역사상 가장 많은 우승을 차지한 나라입니다. 지금까지 5승으로 남미의 이 나라는 놀랄 만큼 재능 있는 축구선수를 배출하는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수도인 마닐라와 주변 16개 도시가 메트로 마닐라를 이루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인구는 거의 1,300만 명에 달해요. 낮에는 많은 사람들이 일하러 오기 때문에 이 숫자는 훨씬 더 커집니다. 그리고 이 숫자가 그렇게 대단하게 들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180만 명의 사람들이 수도에서 39제곱킬로미터의 지역을 차지하며 생활하고 일하고 있다는 걸 생각해보세요. 즉 2.6제곱킬로미터당 인구가 11만 9천 명에 달하는 거예요. 이건 뭄바이나 파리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네팔은 몇몇 기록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산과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협곡인 칼리 간다키가 있죠. 네팔엔 또한 세계 문화유산이 아주 밀집해 있습니다. 반경 16km 이내에 7개가 모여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크리스마스 트리 기록은 핀란드처럼 겨울다운 곳에서 세워졌을 거라 예상할 겁니다. 하지만 기네스북에 등재된 지구상에서 가장 큰 크리스마스 트리 기록은 2017년 스리랑카에서 세워졌습니다. 72m 높이의 금속과 나무로 만들어진 트리였는데요. 그 트리는 60만 개의 LED 전구로 꾸며져 밤에 반짝거렸죠. 이 건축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우주선처럼 보였고 스리랑카는 약 8만 달러의 비용을 치러야 했습니다. 캐나다 횡단도로를 따라 퀘벡에 도착하면 주의를 기울이세요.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쾌활한 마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세인트루이스 두하하입니다. 네, 하가 두 번 그리고 느낌표까지 있답니다. 이 마을은 심지어 이름에 가장 많은 느낌표가 들어간 마을이라는 기네스 세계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로 표지판은 주의사항이나 정보 같은 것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호주의 몇몇 도로에는 장거리 운전에 지친 운전자들을 즐겁게 하기 위한 표지판을 설치했습니다. 이 표지판은 자주 볼 수 있는 지역 동물의 사진이나 작은 퀴즈 같은 것이 담겨져 있는데요. 이런 표지판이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해주면서 우리를 피곤함에서 구해줄 거예요. 루마니아 인구의 96% 이상이 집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꽤 대단한 수치죠? 루마니아가 주택 소유권 세계 1위라는 사실은 아주 놀랍습니다. 파키스탄은 독특한 지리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동, 중앙아시아, 중국, 남아시아의 교차로에 있죠. 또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크고 가장 오래된 소금 광산을 자랑합니다. 마야 소금 광산은 매장량 3억 톤이 넘는 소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창이공항은 7년 연속 세계 최고의 공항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습니다. 이 교통의 중심지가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고요? 나비, 난, 해바라기, 선인장 그리고 수련 정원 때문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공항의 옥상 수영장, 엑스박스 360 스테이션, 영화관 때문일 수도 있죠. 각기 다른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6개 다이닝 홀, 고급 레스토랑, 헬로키티 오키드 가든 카페도 우승에 기여했을 거예요. 매년 약 8,900만 명의 방문객들이 프랑스 땅을 밟습니다. 때문에 프랑스는 세계에서 가장 방문객이 많은 나라가 되었죠. 개인 공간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 살기 좋은 나라는 몽골입니다. 몽골은 지구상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나라 중 하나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인구 밀도가 2.6제곱킬로미터당 5명밖에 되지 않죠. 대부분 산맥과 고비 사막 때문입니다. 캐나다는 공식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교육을 많이 받은 나라로 인구의 56%가 고등학교 졸업에 준하는 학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부유한 7개의 아랍에미리트 연방은 끝없는 사막과 백사장을 자랑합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인 버르지 칼리파도 빼놓을 수 없죠. 이 빌딩에는 두 번째로 높은 전망대가 있으며 지구상에서 이동거리가 가장 긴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1인당 자전거 수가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1,700만 명의 인구가 2,250만 대의 자전거를 가지고 있죠. 네덜란드의 자전거 도로 길이는 모두 약 35,400km입니다. 거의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을 거예요. 인구의 36%가 자전거를 주된 교통수단으로 사용합니다. 고속열차, 애니메이션, 망가, 스모, 정제된 타도 중 어떤 부분에서 일본이 1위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것들 중 특히 일본은 세계에서 미슐랭 3스타 식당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무려 34개가 있죠.
파나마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선단이 있습니다. 이 선단은 9,000척 이상의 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명 두 바다를 연결하는 관문으로서 파나마의 편리한 지리적 위치와 선주를 위한 좋은 조건 때문일 거예요. 독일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대중교통 시스템은 흠잡을 데 없고 열차는 거의 항상 제 시간에 옵니다. 아, 그리고 독일엔 1,500가지가 넘는 빵이 있습니다. 네, 호밀빵 혹은 호밀흑빵 좀 주세요. 산마리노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사람보다 차가 많은 나라입니다. 1인당 자동차 수로 세계 1위를 차지했죠. 인구 1,000명당 1,263대의 자동차가 있습니다. 상아 해안으로 알려진 코트디부아르는 코코아 콩 생산과 수출의 세계적인 선두주자입니다. 전 세계 코코아 공급량의 3분의 1을 생산하고 있죠. 2017년 한 해에만 1,810억 킬로그램의 콩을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절반을 먹은 것 같네요. 일본에선 건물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전거와 마찬가지로 우산을 주차하고 잠글 수 있습니다. 아무도 가져가지 않도록 말이죠. 그리고 젖은 우산 때문에 바닥에 웅덩이가 생기는 일도 없을 거예요. 많은 정부 건물, 사무실, 호텔에는 이런 우산꽂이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에스토니아를 공기가 가장 깨끗한 나라 중 하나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스타트업 기업들에게도 좋은 조건을 제공해 10만 명당 30개의 스타트업이 있다고 하네요. 그림 같은 이탈리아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나라 곳곳에 55개가 있죠. 이탈리아는 또한 시칠리아의 유명한 에트나산을 포함하여 유럽 본토에서 유일하게 활화산을 가지고 있는 나라죠. 터키는 세계에서 차를 가장 많이 마시는 나라입니다. 보통 한 사람이 1년에 7kg의 찻잎을 소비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3잔에서 5잔의 차를 마신다는 뜻이죠. 파푸아 뉴기니에는 3개의 공식 언어가 있습니다. 이건 놀랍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총 832개의 현대어가 나라 전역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 국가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숫자죠. 호주에는 코알라보다 낙타가 10배 더 많습니다. 또한 역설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호주는 또한 대부분의 중동 국가의 주요 낙타 공급국입니다. 일본은 500만 대 이상의 자판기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늦은 시간에 일하는 사람들이 애용하며 시간을 아끼는데요. 일본에선 꽤 흔합니다. 단지 간식과 탄산음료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살아있는 바닷가재에서부터 우산까지 모든 걸 살 수 있습니다. 와, 바닷가재 자판기라뇨. 캐나다인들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mac and cheese를 더 많이 먹습니다. 그런데 최초의 치즈와 파스타 캐서롤 레시피도 이미 14세기에 캐나다에서 등장했었다고 하네요.
더운 남유럽 국가인 그리스는 지구상에서 세 번째로 큰 올리브유 생산국입니다. 비록 그리스의 생산량은 전 세계 생산량의 10%에 불과하지만 그리스 사람들은 1년에 1인당 38리터라는 엄청난 양을 소비합니다. 호주에서는 1988년부터 특수 플라스틱 종류인 폴리머로 지폐를 만들었습니다. 폴리머 머니를 도입한 국가로는 호주가 세계 최초인데요. 이러한 지폐는 종이 지폐보다 더 오랫동안 좋은 상태를 유지하므로 더욱 실용적이죠. 인도 일부 주의 경찰관들은 콧수염이 있으면 보너스를 받습니다. 콧수염이 남성들을 더 유명하고 남자답게 만든다는 생각에 기인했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임금률의 차이는 실제로 500원 정도인 30루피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시간으로 곱하면 꽤 짭짤하겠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살고 있는 나라나 동네에 대한 가장 멋진 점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정말 읽어보고 싶어요. 자, 오늘 새로운 걸 배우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와도 공유해주세요. 여기 다른 영상들도 준비했어요. 왼쪽 또는 오른쪽을 클릭하고 삶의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